60세 이상이면 누구나 내 집처럼 분양받을 수 있는 실버타운이 10년 만에 부활됩니다. 하지만 투기 수요를 막기 위해 경기 가평 등 인구 감소 지역 89곳에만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방서후 기자입니다.
우리나라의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지난달 기준 981만 명으로 10년 전에 비해 50% 급증했습니다. 내년에는 노령 인구가 1,000만 명을 넘어서며 전체 인구에서 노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20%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수치로는 이미 초고령 사회에 들어섰지만 정작 노인을 위한 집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실제로 국내에 있는 실버타운은 총 39곳으로 겨우 8,000명 남짓만 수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현재 임대로만 공급 중인 실버타운을 분양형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분양형 실버타운은 불법 분양과 부실 운영 등의 문제로 지난 2015년 법을 통해 금지된 바 있습니다. 10년 만에 부활한 실버타운 분양은 법 개정 등을 통해 내년부터 재개될 전망입니다. 기존의 노인 복지주택 사업을 해본 경험이 있어야만 위탁 운영이 가능했던 사업자의 자격 요건도 없어집니다. 호텔, 요식업체, 보험사, 부동산 투자회사, 장기 요양기관 등도 운영이 가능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입소자의 자격 요건도 완화해 60세 이상이면 몸이 불편해도 누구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만 시세 차익을 노린 투기 수요를 막기 위해 경기 가평, 연천, 부산 동구, 서구 등 인구 감소 지역 89곳으로만 분양을 제한합니다. 중산층 고령 가구를 대상으로 하는 기업형 민간임대주택 실버스테이도 도입됩니다. 실버스테이는 어르신 특화시설이 갖춰진 주택으로 의료와 요양 등 노인 돌봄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아울러 헬스케어 리츠 방식으로 개발되는 실버주택이 동탄 2지구의 국내 최초로 추진됩니다. 전체의 30% 이하는 오피스텔로 분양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 민간 참여를 독려한다는 구상입니다. 한국경제TV 방서후입니다.